백마고지 김운기대위 시낭송 전시우. 백마고지 잔인한 어머니, 그 품속에 말없이 누워 하늘의 별을 세는 땅 위의 별들을 본다. 우람한 원시의 생명과 작은 들꽃의 향기와 새들의 노래 대신 포탄의 잔해와 화약 냄새와 그 밑에 생명이 별이 되어 쉬고 있는 그 산은 백마고지. 다시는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다가서고 싶은 그리움도 민통선에 묶이는 산. 삼백구십오 고지 백마산, 이름 없는 능선이 세계의 전사에 떨친다. 언제면 별들은 고향으로 돌아가고 산은 산으로 돌아오려나. 이 시는 최영미 시인이 전쟁 기념관 자료실에서 발견한 시로, 백마고지 전투는 구사단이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철원 백마고지에서 중공군의 공격을 여러 차례 격퇴한 전투로 열흘간 스물네 차례나 고지의 주인이 바뀔 정도로 한국 전쟁 사상 가장 치열한 전투 중 하나로 국군 삼천오백 명, 중공군 팔천이백여 명의 사상자가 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 조국을 지키기 위해 싸우시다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땅 위에 별이 되신 선배 전우님들의 명복을 빕니다.